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성백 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게 된 이유는 바로 여기 제목에 나와 있는 내용 때문입니다. 통번역사를 꿈꾸는 사람들이, 다시 말하면 통역대학원이나 번역대학원 진학을 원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세 가지 질문이 과연 뭘까요? 그리고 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하는 질문이라면 거기에 대한 해답은 과연 없는 걸까요? 라고 하는 측면을 함께 하기 위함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요. 저는 학부는 이제 전자공학을 전공했습니다만 대학원 과정을 한국외대 통번역대학원 한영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졸업한 이후에 통역대학원이나 번역대학원 진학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한 17년 정도 강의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EBS에서 한 10년 정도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영자신문 읽기를 3년가량 진행을 했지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요 세 가지 질문, 저만큼 많이 같이 고민했던 사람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이 무엇인지 함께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장 많이 하는 걱정 혹은 고민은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공부하기 전에 좀 고민이 돼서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되게 어렵다던데. 충분히 고민되는 부분이죠. 저도 그랬고요. 그런데 그에 대한 내용은 잠시 후에 함께 얘기하고요. 두 번째 질문이죠. 정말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어떤 분들은 한 16개월 정도, 어떤 분들은 한 30개월 정도를 고민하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심지어는 저한테 와서 한 2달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세 번째로 많이 하는 질문은 이겁니다. 국내파인데요, 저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자, 정리하자면 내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다면 얼마나 걸릴까요? 참고로 저는 국내파인데요. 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가장 빈번하게 묻는 질문, 거짓말 안 보태고 제가 500번 이상 들은 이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나름 함께 고민하고 걱정해 봤더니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예, 대체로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게 전문가 과정인데 저 같은 일반인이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전문가가 크게 두 가지죠. 저보고 한 3년 정도 열심히 운동하라고 한다면 어쩌면 3년 후에는 100m를 한 12초 정도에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수준의 전문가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아무리 노력해도 10초대라든가 우사인 볼트만큼 뛸 수는 없죠.
그런 전문가 중에 전문가는 타고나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통번역사로서 독자적이고 독점적인 지위를 구축하겠다. 그렇다면 타고나는 면과 지금까지 살아온 자취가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만 통번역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전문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가? 거기까지는 저는 노력으로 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국내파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생은 마라톤이라는 거죠. 42.195km의 마라톤을 뛸 수 있는가? 결승전까지 갈 수 있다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통역대학원에 입학할 수 있는 수준의 능력을 함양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파든 해외파든 현 수준이 내가 어디에 있든 간에 42.195km를 완주할 만큼 열심히 공부했다면 그때는 통역대학원, 번역대학원 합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라는 측면과 함께 고민해 보자면 마라톤은 42.19의 완주가 필요한데요. 이때 중요한 것이 내 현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Where I'm standing right now. 현 주소라고 하는 거죠. 어떤 분들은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 5km 정도를 뛰고 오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요, 15km 정도를 뛰고 학원에 오거나 본격적으로 통번역대학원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물게 30km 정도를 뛰다가 통역대학원이나 번역대학원을 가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매진하는 분들이 있어요. 대체로 여기 그림의 크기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여러분들 5km 정도에 있는 분들이 훨씬 많지요. 심지어는 출발선에 서 있는 분들도 있고요. 어쩌면 체력이 안 돼서 마라톤을 뛰기 전에 체력 훈련부터 해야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냥 뛰면 죽어요. 자, 그렇다면 내가 현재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기간이 달라지게 되겠죠. 5km 정도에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대학 때도 나름 영어 공부 열심히 했고요. 그래서 국내파 치고는 영어를 좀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5km에서 10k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km 정도면 해외파인데요. 해외파의 전체 한 30% 정도에 해당하는 한 4, 5년 정도 살다가 왔지만 그냥 아주 뛰어나지 못하고 발음이라든가 fluency 그리고 생활영어 수준은 웬만큼 하시는 분들입니다. 30km에서 35km 정도면 1.5세대, 우리말도 너무 잘하고요. 영어도 못지않게 잘하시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의외로 생각보다 드뭅니다. 35km 정도인 분들은 6개월 이내에 무조건 합격합니다. 완주할 수 있어요.
15km 정도 뛰고 오신 분들의 경우에는 미니멈 1년 정도를 잡으셔야 됩니다. 5km 정도, 아마 제 수준이었던 걸로 저는 판단을 하는데요. 처음 제가 준비할 때요. 5km 정도인 분들은 18개월에서 2년은 잡으셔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정말 공통점이 있어요. 정말 다행인 면이 있는데요. 5km에 있든 15km에 있든 30km에 있든 완주까지 하면 그 사람은 국내파든 누구든 간에 통번역대학원 갈 수 있는 실력이 함양이 된 겁니다. 다만 같은 15km라고 하더라도 풀타임으로 공부하고 전력을 기울여서 뛰는 분들과 적당히 느긋하게 할 것 다 하고 취미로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완주 자체가 일단 달라지게 되고요. 걸린 시간도 달라지게 됩니다. 정리할게요. 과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국내파인데요. 얼마나 걸릴까요? 현재 자신의 현 주소를 판단하시고요. 그리고 42.195km를 완주하기 위해서 최대한의 시간과 노력과 필요한 금액을 투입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하면 완주하게 됩니다. 완주하면 합격할 수 있는 실력을 함양하게 되고요. 다만 이 시점에서 제가 통번역대학원 결승선까지 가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만 통번역대학원 진학을 원하는 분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왜 하려고 하시는 거죠? 통번역대학원 왜 가려고 하시는 걸까요? 가끔 제가 이 질문을 항상 하거든요. 상담을 할 때마다 통역대학원 왜 가려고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한 50% 가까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어가 좋아서요. 훌륭한 얘기죠. 나쁠 건 없죠. 그러나 통역대학원은 커리어 과정입니다. 앞으로 직업으로 내가 통역사나 번역사를 할 사람들이 전문 훈련을 받는 과정이죠. 취미 과정이 아니죠. 취미 과정으로 보기에는 대학원 진학을 위해서 희생해야 될 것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가 좋으시면 그 좋은 걸 가지고 다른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통번역대학원을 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내가 잘할 수 있는가, 이걸 직업으로 삼았을 때 내가 만족할 수 있는가를 먼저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그렇다면 한번 해보지 뭐가 아니라 정말 전력을 다해서 마라톤을 뛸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42.195 마라톤을 2시간 10분대에 뛰려면 여러분 100m를 몇 초에 뛰어야 되는지 아세요? 2시간 10분 동안 100m를 18초 정도에 뛰어야 돼요. 내내. 마라톤은 쉬어가는 곳이 아니고요. 전력 질주를 통해서 그 시간 동안 끝까지 달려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혹시 그 밖에도 통역대학원 혹은 번역대학원 혹은 통역사, 번역사의 삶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드리면요. 다는 안 되겠고요. 제가 생각할 때 함께 공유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질문이 있다면 선별해서 시간이 될 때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혹시 통역사 혹은 번역사를 꿈꾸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